여기 돌, 돌 타일, 돌 타일. 예, 매지가 전 동영상에서 지저분했던 매지가 이렇게 깔끔하게 됐습니다. 여기 현관 앞에, 예, 예, 미용실 현관 앞에 깨끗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마무리가 딱 됐습니다. 방수척박사는 예, 여러분들이 못하는 공사, 안되는 공사, 구조 변경, 예, 하자 보수, 예, 전체 원스톱으로 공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안되는 공사 저희가 예, 본드 몰타를 가지고 해서 매지가 파이거나 예, 돌이 이제 흔들리거나 그런 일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철저하게 재료 자체가 틀리고 시공 경력 사십 년의 경험자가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 전국 공사업체로서 여러분들이 안 될 때는 예, 저희한테 의뢰 주시면은 누수, 방수, 우레탄, 예, 구조 변경, 예, 시설 보수 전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